여느 때처럼 고양이에게 밥을 주고 있는데 집에 당신 외에 누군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문은 잠겨 있고 열쇠는 보이지 않습니다. 머릿속에 쇠사슬이 덜컹거리는 소리가 울리고 욕실에서는 썩은 무언가가 스쳐 지나갑니다. 거울에는 어린 시절 인형이 남긴 메모가 붙어 있습니다. 당신은 갑자기 생겨난 인형을 조각조각 맞추며 숨겨진 비밀을 파헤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차고에서 나타난 비밀 통로를 따라 꿈인지 과거인지 알 수 없는 미로 같은 공간으로 들어서게 됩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계단과 벽 속의 관, 벌레가 득실거리는 터널이 당신을 기다립니다. 쇠사슬 소리는 계속 머릿속에서 울리고 당신은 그 정체를 밝혀내야만 합니다. 스팀에서 출시된 인디게임 Clink는 약 60분 남짓한 짧은 플레이 타임, 꾸준히 등장하는 점프스케어, 직관적인 퍼즐과 워킹 시뮬레이션 진행이라는 공포게임 초보자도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구조입니다. 가격은 5,600원으로 인디게임 특유의 허술한 스토리텔링이 아쉽긴 하지만 그래픽이나 공포 연출은 의외로 준수한 편인데요. 서늘한 여름밤, 가볍게 공포게임 한 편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